안녕하세요, 대잭팟입니다. 드디어 대망의 브레터 50층을 가겠습니다. 현재 회피 대구를 하고 있고요. tamer도 이런 식으로 하고 회피도 이런 식으로 해서 가고 있습니다. 3탱이 1딜 그리고 2힐이거든요. 네, 3탱이죠 거의. <laughs> 자, 그리고 방어 진영으로 가고 있습니다. 좀 많이 아파서 덜덜 <laughs> 명단이랑, 아, 내일은 이제 랜덤입니다. 아, 불킨 좋아요. 네, 루아네님 반가워요. 자, 잠깐만요. 자, 저 스킬 쓰는 진짜 부죠? 빨리 죽여버리고요. 아, 이제 힐러도 따고요. 돌돌. 빛암. 매우 좋죠. 매우 좋죠. 저도 지금 잘 쓰고 있어요. 이게 지속 피해가 짭짤해요, 진짜. 이게 초당 0.5%씩 따는데 3중창 되면은 1.5%거든요. 안 와. <laughs> 흑이요. 힘내요. 제약카드 안 다셨나요? 네, 정말 죄송합니다. 저도 많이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개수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많이 못 드린 점 죄송합니다. 아엘 받았습니다. 가자! 자, 지금 고민되는데 이게 깰 수 있을지. 일단 지금은 무난해 보이긴 하는데, 정확히 지금 안정적이지 않아서. 자, 일단은 오줌 한번 발사해주고요. 지금 딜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불번거로 무조건 드래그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, 힐러를. 일단 mana도 채워야 되고 드래그도 써야 되고 하니까. 자, 일단 딜러 잡고요. 힐러 하나 잡고. 와, 탱커 하나 안 죽네. 아, 잡았다. 자, 이렇게 번거 이렇게 좋습니다. 막 터지죠. 막 3연속 터지고 난리 나죠. 다음에 꼭 되시길 바래유. 죄송합니다. 고신 어둠 조추. 내일은 랜덤입니다. 아마 이제 가족 행사 때문에, 네. 저도 장담은 못 드리는데 이제 기습으로 이제 친추 한 분 받겠습니다. 어디선가 고기 냄새가? 고기? 아, 고기. 아까 저도 아까 맛있게 먹었죠? 잠깐만요. 자, 지금 공버프에 공속버프니까 지금 때려야죠. 하, 문제는 고신이가 아파요. 근데 힐러가 둘이 멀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까보다 더 잡기가 깔끄럽습니다. 하지만 버틸 수 있겠죠? 자, 일단 때려주고요. 오, 뒤로 마방 들어갔습니다. 자, 지속 피해가 걸려야 되죠. 지금 회복이 엄청 세거든요, 지금. 아, 이걸 어떻게 깨냐, 그게 문제예요, 지금. 힐러들을 따도 어차피 큰 의미가 없을 텐데.
자, 지속피해 걸렸죠? 자, 지속피해 걸린 거 전염되길 바라면서. 아, 이거 안됐다. 씨. 아이고, 전염돼야 되는데. 자, 이걸 고신만 잡으면 편한데. 이번에 장기전 되겠네요. 아, 친추는 제가 <laughs> 나중에 받을게요. 지금 저도 받고 싶은데 바빠요. <laughs> 그리고 아, 저도 솔직히 말해서 네, 저도 친추 다 받고 싶은데 자리가 20개 뿐이라 정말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이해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저도 어떻게 다 받고 싶은데 이게 하필이면 잠깐만, 여기 아, 이거 효과 좀, 아, 또 피 걸렸다, 피 걸렸다, 피 걸렸다, 중독 걸렸다. 잘하면 저 피 맞아서 죽겠는데 저거. 힐러 한번 따볼까요? 힐러 한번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. 아, 또 찼어 피. 아, 자, 피 찼죠? 자, 공속 2개 걸렸고, 이번에 한번 힐러를 한번 따볼게요. 이번에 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번에 따고 다음번에 힐러 나올 때, 아, 근데 이게 잡으면 또 문제예요. 이거 잡으면 또 문제라 또 회복 금방 할 텐데. 아, 여기가 고민이네요. 여기가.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딩동댕 척척 박사님 세요 딩동댕동. 아, 여기 잡아야겠네요. 다음에 꼭 되시길 바랍니다. 스피덱 조추 전설 뭐 빛단익이나 뭐 여러가지 있쥬. 네, 비스마도 좋고. 아, 당첨된 분들만 일단 받은 거라. 예, 다음에 꼭 해드릴게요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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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또 채팅창가 이거 큰일 날 뻔했다. 회복 2개나 걸리냐. 하, 큰일 났네. 이래서 힐러 안 죽이려 했던 건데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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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회복 그만 걸려. 됐다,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고신 잡아야지 일단. 아, 제발 고신 잡혀라, 고신 잡혀라. 아우, 저것만 잡으면 오토를 해야 되는데. 채팅을 못 보고 있어 지금. 지속피해 걸렸죠. 지속피해 걸렸죠. 아, 근데 피 아프죠? <laughs> 큰일 났죠? 자, 지속피해 전염되길 바라고. 댕겨요, 안 댕겨? 자, 회복 한번 가야죠. 회복 한번 가야죠. 회복 걸고요. 토템 죽을락 하니까. 자, 회복 걸고. 아, 이게 잡기 힘드네. 와, 저 뒤에 저격하는 거 보세요. 지금 미쳤죠? 자, 이거 깰 수 있어요. 깰 수 있어요. 깰 수 있어요. 버프 좀 많이 걸렸죠? 이때다! 암고신 뒤점! 나이스! <laughs> 잡았다. 드디어 잡았다. 진짜. 알튼 이가 빠지는 것 같네. 자, 그럼 힐링 한번 넣어주고요. 토템이 지금 저기 힐을 하기 애매하니까, 예, 이렇게 해주고, 지금 지속 피해 덕분에 잡은 거죠, 거의. 자, 힐 하나 남았는데. 자, 이젠 그럼 이제 위에는 신경 안 써도 되니까 편하죠.
저 힐러 하나 냅둬야 돼요. 어차피 저 못 잡아요. 제가 연달아 잡을 수가 없어서. 자, 이제 지속 피해 한번 걸리게 하고, 불번고로. 자, 불번고, 안번고 체력, 아씨. <laughs> 진짜 죄송합니다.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. 이게 암파드가 죽어야 되는데요. 죽어버렸! 아우, 개피 남았어! 아! 아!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진짜 아쉽네. 저 오줌까지 발사했으면 깼을 텐데. 아, 지속피해, 지속피해. 걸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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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려라. 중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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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독. 아, 오, 좋아요, 좋아요. 지속피해 다 걸렸죠? 다 걸렸죠? 다 걸렸죠? 잠깐만, 오줌 발사각인데, 이거? 오줌각인데? 아, 아무튼, 오줌각이랑 이상하네. 아무튼. 아이고, 아파! 아! 자, 번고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. 몇 초 안 남았어요. 자, 일단 그동안 남은 보호막 걸고 주고요. 걸고, 이번에 끝나길 바랍니다. 이번에. 하나 잡겠지? 하나 잡겠지? 두 개 다 잡겠지? 다 죽어라! 아, 잡았다. 아, 안 본거 잡았어요. 와, 대박. 아, 대박. 아, 이제 오토 돌리면 돼요. 이제 뭐 필요 없으면, 아, 뭐 흔히 잡겠죠. 뭐 한 마리 남았는데 뭐 못 잡으면 이상한 거죠. 물클 육성 축하드려요. 예, 진짜 좋아요. 불번거, 땅스마, 물메탈, 물토템, 불스마 어때요? 곽재용님, 이제 딜러가 하나 더 있고, 이제 물메탈이나 토템 혹은 불스마 중 하나 빼시는 게 나아 보이네요. 가자! <laughs> 시간이 22분 좋아요 7개 감사합니다. 제작자 이걸 보고 있나 지금 상태 드빌 M 친구시간 100 <laughs> 인정합니다. 진짜 100칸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제 친추창 20개가 뭐예요 도대체. 뭐 찔끔찔끔. 아, 깼습니다. 초월의 알기 깼습니다. 깼습니다. 아, 다행이네요. 자, 그러면 여러분, 언제까지 여러분들 어깨춤을 추게 할 수가 없죠. 바로 까보겠습니다. 스킬 슬라임도 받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불의 탑을 정복했습니다. 불불화가 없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에피타이저들 다 까봐야겠죠? 네, 속성별로 하나씩 있죠. 자, 여러분 에피타이저로 신비알 부탁하겠습니다. 네, 갑자기 초월부터 까고 싶어졌어요. 이거 너무한 것 같아. 자, 액땜이 됐죠? 자, 갑니다. 초월의 알. 자, 갑니다, 여러분. 노래 하나 틀어야죠. 네. 저작권 안 걸리는 걸로. 터프.
땅땅땅 땅 땅땅땅 땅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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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져라! 아, 이게 안 돼! 아, 내 눈! 또 물, 어? 어둠 원더네요? 어둠 원더라고? 어둠 원더? 괜찮은데요? 처음 얻었어요, 저. 도감이거든요. 처음 얻었어요, 저. 어둠 원더. 뭐, 이거 많이 받았네요. 아무튼 어둠 원더 처음 얻었죠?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 뭐야? 뭐야? 어둠 원더 어디 있어? 이거 많이 받았네? 어둠 원더 여기 있죠. 이거 처음 얻었어요. 한때 이게 콜로세움은 진짜 좋았던 거예요. 진짜 좋았던 건데, 암 오르페스, 아무튼 이게 또 불사도 있고, 지금 제가 물 온도가 좀 많거든요. 좀 괜찮을 것 같은데요? 예. 왜 이렇게 많아? 예, 만족합니다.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 뭐야, 한 번도 안 받은 게? 뭐야, 이거. 저 비켓, 저 빛 레비도 처음 얻었네요. 네. 도감이 왜 이렇게 많지? 뭐야? 오이, 뭐야. 이거 하나도 안 받았네? 응? 다이아 이거 잘하면 찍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와우. 21,000개.